안녕하세요, 등산왕 김산진입니다. 어우 추워라. 야, 와, 다 절정일 때 오면 진짜 예쁘겠다. 밑에가 가까이서 보니까 조그만하네. 우리나라 안 같네. 와, 진짜 멋있습니다. 와, 진짜 멋있네요. 안녕하세요, 등산왕 김산진입니다. 오늘은 어, 주왕산에 왔습니다. 어, 아침 온도가 어, 굉장히 좀 추운데 어, 아침 시간인데도 어, 주차장에 사람이 꽤 들어차고 있네요. 어, 여기 주차장은 상위 주차장으로 해가지고 주, 주왕산 상위, 상위 주차장으로 해서 주차를 하시면 되고, 여기 지금 탐방기간 초반, 지금은 현재는 보니까 무료더라고요. 그래서 어, 주차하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 설명은 좀 이따가 제가 지도 나오면은 한번 해드리고, 오늘도 가보시죠. 시작부터 정말 경치가 좋죠. 아, 오늘 온도가 지금 아침에 영하, 영하로 내려갔다가 지금 이제 영상으로 가는 온도라서 지금 시간상 굉장히 춥네요. 어우 추워라. 여기 대전사입니다. 요 대전사 이쪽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야, 야, 근데 여기 절 위치가 진짜 기가 막히네.
위치가 다 좋네.
아.
어디가 나 위치들이 기가 막히네.
야, 이 절 진짜 멋있다. 야, 이, 이, 이 백, 이게 멋있네. 이 절들이 어? 위치가 진짜 기가 막힌 데 있어, 보통 보면. 저희는 여기서 주봉 쪽으로, 정상 쪽으로 바로 갈 겁니다. 이 점 일 킬로미터.
저희는 저기 손모양대로 이동할 거고요. 코스는 주봉 갔다가 칼등고개 쪽으로 내려가서 후기매기 삼거리로 해서 용연폭포 들렀다가 절구폭포 보고 용추폭포 학소대 주왕암 주왕굴 지나서 원점회귀 하는 코스로 갈 겁니다.
여기 주봉 가는 입구입니다. 입구도 이렇게 해놨네. 단풍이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뭐 산 자체가 너무 예쁘니까.
나중에 내려오는 쪽이 엄청 예쁘다고 들어서 그건 또 그거 나름대로 기대가 됩니다. 해가 이제 뜨고 있어가지고 빨리 좀 떴으면 좋겠네요. 추워요. 지금 영하 지금 막 손 시렵고 막 그래가지고 핫팩도 꺼냈어. 핫팩도. 바로 오르막이 시작되네요. 한참 올라왔고요. 지금 주봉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걷다 보니까 또 더워서 옷도리도 벗었고, 아, 조망 있는 전망대 지나고 나면은 계속 꾸준히 숲길이네요. 와, 와, 저기 저기가 저기로 걸어올 때가 졸라 멋있대. 저 사이로 오잖아. 어, 저기, 저긴 단풍이 아직 좀 있다. 밑에 쪽이라서 그런가. 주봉까지 영 점 팔 남았습니다. 일로 갈 줄 알았는데 일로 가네. 저 뒤에 저건갑다. 똑같네, 이 전망대랑. 어, 조금 더 위에서 바라본 느낌. 날씨 근데 진짜 좋다 오늘. 마지막 오르막길입니다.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정상. 지금 한 오십칠 분 됐고요. 정상 도착하면 한 시간, 한 시간 한 오 분, 십 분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하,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산악회 사람들이 많아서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
하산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고요. 이제 여기로 해서 칼등고개 갈림길로 해가지고 어, 쭉 내려갈 겁니다. 여기로 갔다가 여기 용연폭포까지 보고, 어, 돌아갈 생각입니다. 하산길이 지금 올라온 길이에 비해서 한 세 배, 한 두 배, 세 배 기니까 어, 느긋하게 갈 생각이고, 밑에 쪽 내려가면은 이제 또 구경할 게 많아서 어, 경치 예쁜 데서 또 영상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좀 넘게 내려왔습니다. 계속 일단은 하산만 계속 계단길이고 내려가는 길만 있네요.
쭉 내려가다가 폭포나 이런 거 보는 데가 나오면은 좀 평지가 나올까 싶네요. 길 자체는 되게 잘 돼 있어서 하산하는 길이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절구 폭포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경사 구간이 끝나서 어, 밑으로 쭉 내려왔고 여기서부터 이제 평지인 것 같아요. 어, 아주 긴 평지를 걸어갈 예정입니다. 어, 완전 여기 단풍 나무, 나무까지 있었으면 되게 예뻤겠다. 길이. 경사 구간 내려오고 나니까 그냥 완전 그냥 평지 힐링 코스네, 힐링 코스. 나뭇잎이 다 떨어져 가지고 이건 이거대로 또 나름 운치가 있는데, 여기 밑에가 다 단풍인데 이제 다 졌네요. 한 일주일 정도 전이 완전 절정이었을 것 같네. 저기 조금 몇 개 살아남았네. 어? <laughs> 저기 살아남았네 아직.
살아남아있는 것 같기도 하네.
<laughs> 여기랑. <laughs> 근데 다 절정일 때 오면 진짜 예쁘겠다. 밑에가 다 단풍나무라 가지고 길도 편하고. 아, 이렇게 내려갔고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해서 용연폭포 들렸다가 어, 대전사 쪽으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관광 오시는 분들은 용연폭포까지 갔다가 내려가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 구간까지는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용연폭포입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자. 요렇게 돌아오는가 보네. 저래 가갖고 내려가가지고. 어. 가까이서 보니까 조그만하네. 절구폭포랍니다. 왜 절구폭포인지는 알겠다. 여기가 절구 찍는 데처럼 생겼네. 와, 와,
아이고,
야, 멋있다.
은행 냄새나.
어?
은행 냄새나.
여기 그 마이산 냄새 나는데.
아, 그네.
<laughs> 마이산 그 냄새 나는데? <laughs> 야, 여기는 진짜 멋있다. 아, 여기는 엄청 멋있네요. 우리나라 안 갔네. 여기 장난 아니다. 약간 우리나라 안 갔다 여기. <laughs>
울산 가면은 삼악산 있거든?
어.
삼악산 스케일이랑. 근데 여기 훨씬 스케일이 크다.
와, 여기 우리나라 안 갔다.
삼악산도 약간 이렇게 협곡이거든. 되게 멋있어.
여기 너무 높으니까. <laughs> 와, 진짜 멋있습니다. 와. 여기가 학소대라고 합니다. 멋있네요. 어, 유모차 휠체어 길이었네.
형님, 글써 글써. 사진 찍은 거 좀 보내 나한테.
와, 하, 진짜 멋있네요. 이게 눈앞에 너무 큰 바위가 있으니까 와, 씨, 웅장합니다. 웅장해. 아, 쏟아질 것 같네. 아, 이런 협곡은 대체 어떻게 만들어진 거지? 여기도 보면 완전 바위인데. 주왕암이랍니다. 여기 뒤에 절벽이 있는데 이게 있네. 안에 가면 주왕굴이 있네. 자연동굴이라네. 주왕굴이.
신라시대 때 중국의 주왕이 피신 와서 머물렀다고 해서 주왕굴이란다.
아, 그, 맞아, 맞아. 그런 얘기.
저 위에 있나 보네요. 보수를 좀 했네. 아, 이제 하산 계속 내려가는 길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가 없네. 단풍 시즌 마지막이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 주왕산을 찾아왔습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와서 어, 주차장까지 간 다음에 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산 완료했습니다. 어, 시간은 네 시간 삼십팔 분 걸렸고요. 원래 적혀있는 시간보다 거의 한 시간 정도 좀 빨리 갔다 온 것 같네요. 원래 저희가 한 여섯 시간 생각했었는데 일찍, 나, 일찍 내려와서 지금 열두 시 반 정도 됐고, 이번 주도 제 영상, 어, 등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더 재밌는 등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등산왕 김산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